가자.
내가 너
어? 솔드 아웃.
뭐가?
저거.
하와이?
일로 와봐. 헉, 뭐야?
어, 이쁘네. 어,
어, 이거 탐난다.
호텔?
어. 헉, 이거 지압되는 거야.
이거 제일 큰 사이즈잖아.
어.
그치?
어. 어, 왜 이게 지난주와 너무 달라졌지?
그러게. 봄이라 그런가?
어, 이쁘다.
어, 이거 봐.
매트. 아, 귀여워. 귀여워. 너무 예쁘다. 이건 또 뭐야? 어? 여보 수통이 없어졌어. 이거는 뭘까?
뭐 먹어야 돼?
아, 근데 딴 거 먹자.
뭐?
저거 먹을까? 아니면은 이거?
Cherry blossom 먹자.
이거?
Cherry blossom 저거.
<coughs> 아니, 요거.
새로 나왔다는 거. 딸기?
어.
딸기 먹을래? 아니면 여보가 저거 먹자고 했잖아.
아니, 체리는 다 그렇게 맛없을 것 같아.
Cherry. 그래? 그럼 이거 먹을까?
먹어봐.
딸기? 맛있겠네.
그치? 네. 네. 네, 가져갈게요. 저희 요거 하나 이걸로 해드릴까요? 네.
이 벌도 이런 벌 없어.
음.
너무 예쁘다.
진짜 강아지인 줄 알았어 나 처음에.
그니까.
저기 강아지 두 마리 더 있네.
어. 아니, 저기 네 마리 더 있어.
아, 그래? 있긴 하겠다.
어, 24개월 무이자 된다.
먹어도 돼.
이게 프로.
프로 16.
어, 16인치.
응, 그래.
어.
노멀이 16.
얘가 14. 이 정도 되지 않을까, 여보?
내가 보기엔 저장장치 1테라는 해야 될 거야, 여보.
어? 1테라, 나 외장 그거 있는데.
아, 외장 있으면은 제일 작은 거 하면 된다.
어, 나 외장 1테라짜리가 하나 있어.
그러면은 하면 되겠다. 14인치짜리로 하게 하면은 16이 낫지 않나?
그게 낫지 않을까?
16은 써야 돼. 나는 솔직히 그램도 여보 16 썼으면 좋겠네.
한번.
지금 이마트에서 가장 큰 행사 들어가서 해당 카드만 있으시면 159만 원.
아,
인터넷 검색해 보시면 금액이 훨씬 높을 거예요.
그러네. 그러네.
맞아.
배터리 용량이 길어요.
무게가
무게가 1350g이요.
전용빨 저 세워줄까?
아니, 아니, 아니.
어니언 있어?
있어.
아니 뭐 두 개밖에 없네.
케찹.
뿌려줘?
응. 하나씩 집어줄게.
애초에 뭐 맛이 다 있는 거라서. 아이고 아이고. 침착해.
야당 쪽에 사람 많지.
한번 찍어야 된다고.
마마 정식하고
치돈 하나 하고 아까 보니까 마마 정식 하나 하고 그리고 그 전복 오일 파스타하고 그리고 그거 뭐였지? 이거 베이컨.
그 비프 로제 파스타.
아, 맞아. 비프 로제 파스타 이렇게 먹자 이거.
어.
그리고 베이컨 얘기라는 거. 이렇게.
그냥 베스트 붙은 거 다 시키면 되는 거야.
어.
다 시키면 되는 거잖아. 이거 버섯, 이것도 해.
버섯까지 안 너무 많지 않았나?
나 아까 몇 개 먹는다고?
아, 알았어.
오케이.
하고.
에이드. 우리는 뭐 시켜? 우리도 자몽?
뭘로 할래?
여기 자몽 시켰어.
자몽?
어.
저희 주문할게요.
잘 표현을 못해. <laughs> 그래서 사진 찍으면 그냥 이상하게 나와. 가끔 사진 찍어도.
너 스프 안 먹잖아.
아니, 입만 대고 말 거야.
입맛에 숟가락 한번 담갔다 빼네.
어.
스프 안 좋아해?
어, 나 별로.
어, 진짜?
응. 안 질려?
응. 그리고 질릴 때까지 먹고 그 다음에 안 먹어.
아.
메뉴 선정하면 <laughs> 좀 그래.
어, 한 달 동안 그럼 같은 거 먹어야 되잖아. <laughs> 아내가 먹으니까.
그래서 고르라고 해서 선택권을 줘. 근데 본인이 아, 내가 먹는 게 어?
그치. 좋으니까, 그리고.
난 또 배려하는 거지. 그래서 너 좋으면 나도 좋다. <laughs> 이렇게 해서 그렇지.
그치, 그렇게 가는 거지.
근데 그렇게 해놓고 같이 먹은 다음에 항상 다음날 아침에 화장실에 자주 가. 그러니까 내가 못 골라. <laughs> 좀 위장이 약해가지고.
내가 배탈이 잘 나.
비워봐.
응, 그래.
첫 술을 적어봐.
네, 한번 뵐게. 갖다 줬다.
오늘 주인공이니까 마음대로 해.
어. 생일이잖아.
주인공, 주인공.
생일 버프.
또 이러면 못 먹는다.
아, 나 주인공 못 먹어. 엄마 쑥스러워.
아이라서?
어, 나는 낯가림 심해갖고. <laughs> 땀나. 드세요. 잘 먹겠습니다.
네, 잘 먹겠습니다.
맛있겠다.
응, 먹어봐.
응, 나 궁금하다, 맛있네. 응, 나는 이거 조금 더 졸였으면 좋겠어.
아, 진짜 좀 묽어?
어, 좀 졸이고 소금을 조금 더 쳤으면 좋겠어. 응, 그래.
그거 다 먹고 나가가지고.
<laughs> 궁금해하길래 그냥 미안.
<laughs>
응. 내가 짠 걸 좋아하나 봐. <laughs> 응, 맛있어.
응, 응, 먹어, 먹어.
응, 응.
근데 처음 먹어보니까 원래 이 맛인가 싶기도 하고.
부드러워. 음.
좀 크림이나 이런 거 많이 들어가서 꾸덕꾸덕하게 많이 먹어서
응. 난 오히려 가벼워서 더 먹기 편한 것 같아.
아, 그래? 이런 세팅을 잘한다. 이런 거 못해.
괜찮.
최근에 초밥만 많이 먹었어요. 최근에.
내가 초밥에 꽂혀가지고. <laughs> 마누라가 먹는 거 먹어야 돼. <laughs>
나는 괜찮아.
아, 괜찮아요.
나 한식 원래 좋아하거든.
네, 저도 초밥 요즘 좋아지기 시작했잖아요.
어.
음. 이거 치워달라 해야 되겠다.
저
어, thank you.
고기 할까요?
아니요.
버섯하고 발사믹하고 잘 어울려.
되지.
나 젓가락 달라고 싶다.
그럴 새끼 있죠.
왜 손으로 먹지? <laughs> 장갑 주세요.
어, 훔쳐갈 거잖아.
나한테
아, 포크랑 숟가락. 우리는 포크랑 숟가락이 뭐예요?
잠시간 빠르다.
음.
예전에 처음 만나게 사귄다고 얘기해서 회 먹을 때가 진짜 예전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우리 결혼 얘기 오고 가고 있어.
아, 맞네. 3년 전인가?
별로 안 된 것 같은데.
아, 나.
맛있게 먹으라고. 오늘은 내가 생일이니까 내가 쏜다고.
생일상 낸다고?
응,
알았어. 그럼 맛있게 먹어도 돼?
응, 먹어도 돼.
더 시키자.
응, 더 시켜, 진짜로, 진심으로.
<laughs> 알았어.
맛있게 먹어.
아, 미쳤지?
먹고 체하지 마, 진짜. 다들 맛있게 먹자.
알았어. 채 안 할게. 아까우니까.
음,
편하게 먹으래.
이 샐러드 맛있다. 그때 우리 못 먹었었는데 샐러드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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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치?
음.
그래서 안 되겠다. 이러다간 허지부지 되겠다. 올해 넘기지 말자.
근데 모이는 그 재미 저도 참 좋아하는데.
<laughs>
<laughs> 어? 모이는 그 재미 저도 참 좋아하는데. 통장을 내가 본 적이 이제 없어가지고.
조용히 하세요.
<laughs>
잘 모르겠어.
아, 뭐 얘기하나 싶어요.
네. 네. 항상 무한신뢰하기 때문에 알겠습니다.
몇 번 숟가락을 이렇게 만드는
유머가 많이 늘으셨네. <laughs>
나 무슨 얘기하나 싶어요.
나도 무슨 얘기지?
나도 처음에 뭔 얘기하나 몇 번 숟가락을 이렇게 만들었어, 오늘.
이해를 못해가지고.
음.
전부 좀.
<laughs> 얼굴은 왜 빨개져?
오케이. 어우, 좋아.
어, 해줄라니.
<laughs> 언제까지 오물오물 하실 건가요? <laughs>
먹어보자.
장난 아니다. 맛있어?
아, 처리해버려.
아니, 얘기하느냐 못 먹는 건데?
맛있다.
응.
음,
맛있어.
음,
맛있다.
음.
응, 맛있어.
나는 카페라떼 아이스.
나도 라떼.
라떼? 카페라떼? 아이스 카페라떼?
어, 당연하지.
아이스 카페라떼 두 개랑요.
나 아메리카노. 네. 아메리카노 따뜻한 거 하나. 네. 그다음에 모닝동.
그리고
응.
살쪘네.
차 같은 데다가,
아니, 돌려서 지금 이거
어, 되나?
어.
자, 이렇게 해서.
아, 반대로 열어야지, 반대로.
어머, 없네?
아,
아, 어머, 없네?
있어요. 네.
응? 아, 이렇게 빼야 되는구나.
어.
어, 내가 잘 못 빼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이게 탄생석이래. 탄생석을 몸에 지니고 있으면 행운이 온대.
아, 우와. 아, 진짜?
어,
어머, 너무 이쁘다. 이렇게 해줘야 되나?
어. 껴봐요.
아, 알았어. 껴볼게.
<laughs> 아니야,
아, 가운데 게.
크지?
가운데, 아니, 이 정도면 괜찮아. 내가 잘 부어서 이 정도도 괜찮고, 가운데도
어.
잘 부었어.
괜찮고.
네.
아, 너무.
주인이라고 얘기하잖아.
집사.
아니, 닌겐 날 선택해라.
찍어봐. 음. 팥도 같이 넣어줄까?
들어.
아, 고기 엄청 두꺼운데? <laughs> 한 1cm 되네.
이게 뭔지 물어볼까?
이거 그 찍어 먹는 걸 거야.
약간 그거처럼?
어,
스키야키.
어, 맞아. 제일 중요한 건 앞면에.